혹시 외계인 삐에로를 아시나요? 저도 처음 들어봅니다. <laughs> 1988년 개봉한 SF 호러 영화인 외계인 삐에로는 저도 몰랐던 영화였습니다. 저도 처음 들어본 영화였고 이 게임을 통해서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인지도는 그 당시에 정말 낮은 영화라 하지만 미국에선 엄청난 컬트적 인기를 끌어 지금 이 게임이 나왔다고 합니다. 좀 놀라웠습니다. 정말 1980년대엔 무슨 일이 생긴 건가요? 정말 희한한 영화들이 많습니다. 외계인 삐에로는 비대칭 게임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는 일포닉이 개발한 신작입니다. 고스트버스터즈나 프레데터, 13일의 금요일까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B급 영화들을 비대칭 PVP 멀티플레이로 소화해내고 있는 개발사이죠. 물론 밋밋한 타이틀이 꽤 많았지만 말입니다. 이 외계인 삐에로도 동명의 영화를 기반하여 제작한 비대칭 PVP 타이틀입니다. 데바데가 흥하고 일포닉은 정말 많은 B급 영화 IP에 대한 비대칭 멀티플레이 타이틀을 많이 제작하고 있는 중입니다. 공개 후부터 관심이 많았던 타이틀이었습니다. 일포닉이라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게임을 위해 영화도 시청했습니다. 우주에서 온 외계인 삐에로가 광선총을 들고 시민들을 닥치는 대로 솜사탕으로 변신시켜 처리하는 것이 확실히 B급 우스꽝스러운 느낌도 났지만 때로는 광대 공포증이 생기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삐에로의 디자인이 기괴하고 무섭기도 했습니다. 일포닉의 선택은 꽤 타당했습니다. 이 IP의 팬들은 전세계 기준으로 현재 꽤 많은 상태이고 영화 분위기도 으스스하고 무서우면서 삐에로를 살인마 플레이어로 두고 생존자는 일반 시민으로 두면 어떨까, 그런 아이디어가 좋습니다. 예, 국내 외계인 삐에로를 좋아할 수 있는 마이너 팬 여러분, 여기 3대7 비대칭 멀티플레이 외계인 삐에로 게임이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3명의 삐에로와 7명의 인간팀 둘 중 하나에 들어가게 됩니다. 목표를 설명하겠습니다. 외계인 삐에로는 광선총 혹은 뿅망치를 들고 인간들을 잡아 솜사탕 누에고치로 바꿔 클라운포칼립스를 발동해야 합니다. 15분이란 시간이 모두 끝나면 맵이 폭발해 전원 사망하지만 삐에로가 승리하게 됩니다. 삐에로는 죽어도 다시 스폰할 수가 있죠. 또한 삐에로는 여러 능력도 있습니다. 다른 공간으로 순간이동할 수 있다거나 아니면 체력을 회복할 수 있는 능력 등 말이죠. 인간은 주변 도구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탈출해야 합니다. 맵속 탈출구를 보여주는 나침반이나 샷건 그리고 리볼버와 같은 강력한 무기 혹은 열쇠 아이템을 얻어 탈출하거나 말입니다. 아이템들은 맵을 샅샅이 뒤져야 나옵니다. 올바른 무기를 사용하여 광대를 단독으로 상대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최대한 팀으로 뭉쳐 처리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광대들의 약점은 이 코입니다. 탈출구로 도착하면 자그마한 버튼 미니게임으로 조용히 완료해야 합니다. 소리가 커지면 곧바로 광대가 그 위치를 파악해 다가올 것입니다. 걷는 것도 그렇습니다. 달리면 소리가 커지고 걷거나 앉고 이동하면 소리가 작아 광대가 위치를 파악하기 힘듭니다. 만약 인간이 죽으면 곧바로 스폰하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관전 모드를 통해 다른 플레이어들에게 아이템을 줄 수 있는 일부 미니게임이 존재합니다. 이 미니게임으로 시간을 빠르게 낮추고 빨리 다른 플레이어들에게 도울 수 있는 랜덤 아이템을 제공할 수가 있죠. 분명 이 게임의 밸런스는 어느 정도 잘 맞춰져 있습니다. 광대는 죽을 수 있지만 오랜 스폰 시간이 걸리고 인간은 죽으면 스폰은 잘 안되지만 다른 플레이어들에게 도울 수 있는 아이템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80년대 그 영화 속 느낌 그대로 잘 재현한 타이틀입니다. 외계인 삐에로를 보셨다면 익숙할 수 있는 영화 장소 총 4개와 그 외 세계관 확장을 위한 한 가지 맵을 제공합니다. 또 삐에로가 인간을 처리하는 여러 피니셔 컷신도 그 영화 느낌 그대로 잘 재현해둔 것 같습니다. 파이를 마구 던지거나 주먹으로 하늘 저 멀리 날리는 것까지 완벽합니다. 시각적 비주얼도 괜찮았고 말이죠. 몇몇 어색하고 구린 인간들의 움직임과 매치 타임이 너무 길다는 점만 제외한다면 외계인 삐에로는 정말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 비대칭 멀티플레이 타이틀 같습니다. 그 잠재력이 비록 약할 수 있지만 영화를 좋아했다거나 비대칭 멀티플레이를 좋아하신다면 분명 빠져들 것입니다. 장점도 많지만 단점도 분명 있는 타이틀입니다. 그래서 이 게임 재밌음? 외계인 삐에로 게임은 재밌습니다. 영화도 그 컨셉과 설정이 참신했으며 게임으로 나와도 정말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일포닉이 그 과정을 수행한 게 좋습니다. 다양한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옵션이 제공되고 팀들 간 밸런스도 괜찮아 보입니다. 뭐 약간 고쳐야 할 수도 있습니다. 영화를 좋아했다면 분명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그 느낌 그대로 잘 구현되었거든요. 다양한 최신 게임 후기나 소식은 GAME COLOR 구독 한 방이면 끝! 언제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